가뭄이 장기화하면서 광주의 상수원인 동복호와 주암호 저수율이 역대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. 이대로라면 내년 삼월에는 상수원이 고갈되고 제한급수를 해야 할 거란 우려마저 나오면서 광주시가 물 절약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. 유승용 기자입니다.
최근 수돗물 절약 방법을 실천하기 시작한 김선희 씨. 얼마 전까지도 높은 수압으로 편하게 물을 썼습니다. 지금은 양수기함에 설치된 밸브를 오른쪽으로 조금 잠근 뒤 수압을 낮춰서 사용합니다. 실제 종전 최대치 수압일 때와 수압을 이십 퍼센트가량 줄인 뒤 나오는 물의 양을 같은 시간 동안 살펴봤습니다. 수압을 줄인 뒤 물의 양이 줄어든 게 뚜렷합니다. 변기 수조는 페트병이나 벽돌을 집어넣지 않아도 안에 달린 밸브를 내려주면 물의 양을 손쉽게 줄일 수 있습니다.
생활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게 못, 아무 생각도 없이 못 했는데 지금은 많이 많이 그 배우고 보니까 많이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광주시 상수도사업본부는 수압 밸브를 조절하면 실제 물 사용량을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 세면대나 샤워기, 개수대 등에서 각각 밸브를 조절하거나 양수기함의 계량기에서 전체 수압을 낮출 수도 있어서 누구나 손쉽게 실천할 수 있고 효과도 크다는 겁니다.
수압을 낮추면은 어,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을 할 수 있고요. 또한 수도 요금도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하는 걸로 저희들이 어, 검토한 결과가 있습니다.
광주 상수도사업본부는 가뭄이 계속되는 가운데 수돗물 사용이 줄지 않으면 상수원 고갈로 제한급수도 피할 수 없다며 수돗물 이십 퍼센트 절약 참여를 호소하고 있습니다. KBS NEWS 유승용입니다.
가뭄에 따른 상수원 고갈 우려와 물 절약 실천 방안을 살펴봤는데요. 취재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유승용 기자, 일반 가정에서의 물 절약이 상수원 고갈이나 제한급수를 막을 만큼 효과가 있을까요?
네, 앞서 리포트에서도 전해드린 것처럼 광주시는 이십 퍼센트 물절약을 호소하고 있는데요. 광주시 대다수 가정에서 이 물절약을 실천을 한다면, 즉 계량기 수압 조절 등을 통해서 물절약을 실천한다면 현재 내년 삼월로 예상되는 동복호의 고갈 시점을 유월까지 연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네.
이 때문에 이제 물절약을 호소하고 있는 건데요. 내년 장마까지는 버틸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반대로 물 사용량이 그대로이거나 늘어날 수도 있는 건데요. 그리고 가뭄 상황이 지속된다면 제한급수도 불가피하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, 어, 수돗물 절약에 따른 요금 추가 감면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이 부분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네, 가령 지난해 십일월과 비교해서 올해 십일월 수돗물 사용량이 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면 그만큼 일단 요금이 줄어들 것이고요. 근데 그 거기에 그 줄어든 만큼의 요금을 추가로 할인을 해주겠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줄어든 양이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렇게 더 훨씬 많다고 한다면 그 추가, 추가 감면하는 요금 그 할인율을 좀 더 높일 수도 있다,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 상수도 요금 같은 경우에는 조례나 시행 규칙을 개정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의회 심의가 필요하긴 합니다. 그래서 의회에서 심의가 통과가 된다면 내년 일월 부과분부터 추가 할인 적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네, 어, 대대적인 물 절약 캠페인에 나서고 추가 요금 감면 그 이야기까지 그만큼 상수원 고갈 우려가 크다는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 어제도 제가 동복호 취재를 다녀왔고 한 달 전에도 다녀왔었는데요. 한 달 전에 비해서도 저, 수위가 일 미터 이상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네,
현재 동복호 저수율은 삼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요. 음, 지난달 초만 해도 사십 퍼센트였는데 지난달에도 시월 기준으로는 역대 최저 수준이었습니다. 그만큼 저수율이 심각한 수준이라는 건데요.
네,
당장은 뭐 주암호에서 물 공급을 조금 늘려서 동복호가 고갈 위기는 좀 피하고 있는데요. 평소 동복호는 하루에 삼십만 톤의 물을 공급해 왔습니다. 주암호는 이십만 톤을 공급해서 하루에 광주시 지역에 물 공급을 오십만 톤씩 하고 있었는데요. 올해 봄 가뭄 이후부터는 동복호의 물 공급량을 계속 줄이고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십만 톤까지 줄인 상태인데요.
네,
주암호가 상대적으로 규모가 크기 때문에 주암호의 물을 임시로 이렇게 빌려다 사실상 쓰고 있는 겁니다. 이게 급수구역이 조금 다른데 뭐 임시로 호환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융통해서 쓰고 있는 건데요.
네.
하지만 주암호 저수율도 이미 삼십이 퍼센트대로 떨어져 있는 상태로 심각한 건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근본적인 대책은 될 수가 없는데요. 비가 안 오면 고갈될 수밖에 없고 내년 삼월이면 둘 다 고갈될 수 있다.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물 사용을 아무리 절약해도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 근본 대책은 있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물 절약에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상수도사업본부는 세 가지 대책을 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. 평소에는 동복댐 같은 경우에 취수구 아래쪽에 이른바 저층수는 활용을 하지 못하는데요. 취수구가 일정 높이 이상이 있고 저수율이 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그 취수구에서 물을 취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.
네,
그 저층수까지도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정수장이나 배수지 주변에 대형 지하수 관정을 파서 그 물을 직접 생활용수로 공급하는 방안도 검토하겠다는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영산강 물을 광주천 유지용수로 지금 쓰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영산강 물을 하루 사만 톤 정도를 취수해서 직접 생활용수로 쓸 수 있도록 정수장으로 보내는 방안까지 검토하겠다, 이렇게 하고 있고요.
네.
이를 위해서 저-, 전담반을 구성한 상태고요. 용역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
네, 어, 가뭄 상황이 심각한 만큼 지역민들의 그 관심과 어, 참여가 절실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말씀 잘 들었습니다.